안녕하세요, 별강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캐리온. 나오는구나. 우와! 저 몬스터가 돼서 사람들을 공포에 휩쓸리게 만드는 거야. 너무 신나지 않아요? <laughs> 가보자, 캐리온. 헐. 나 어딨어? 아, 이게 나구나! 우와, 신난다, 신난다. <laughs> 안녕! <laughs> 나 뭘로 해야 돼? 뭘 눌러야 되지? <laughs> 아, 너무, 너무 신난다. 생존자들이 공포에 떠니까 재밌긴 한데, 어, 이거 어떻게 나가죠? 어, 여기가 길이었네? 아, 그렇구나. 내가, 내가 편협했어, 시각이. 왜냐면 몬스터가 가는 길은 따로 있거든요. 나 뭘 잡지? 이렇게? 와. 그래서 올라가 봐. 좋아. 와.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조금 알았어요, 조금. 좋았어. 잡아! 잡아 죽여! <laughs> 어떻게. 깡! 죽였어, 죽였어. 와, 나 해냈어. 아, 이제 막 문을 열고 다닐 수 있네요. 아싸, 이제 문 여는 법 알았다.
먹어요.
먹어요? 어떻게 먹어? 와, 이게 진짜 호러 게임이긴 하네요. 알에스 조종이 너무 어려워요. 먹었다. 진짜 커졌어요. 저 위구나. 아니, 위구나, 문이. 아, 헷갈려. 이게 내 몸이 내 맘대로 안 움직이네요. <laughs> 먹어야 돼. 인간을 먹으면 커질 테야. 쪼개기만 했어. 먹기 좋게, 먹기 좋게 일단 쪼갰습니다.
먹어, 먹어. 냠냠이. 와, 커졌다. 와, 다 터뜨리자. 와, 재밌다, 재밌다. <laughs> 아, 재밌다. 우와, 나 다리 되게 많아졌어. 오, 오랜만에 촉수물이로군요. <laughs> 에이, 갈 수 있는 곳이 없는데? 아, 뭘 열었네요? 아, 우와, 나 괴물인데 똘똘하다. <laughs> 촉수를 내가 당하는 게 아니고 내가 촉수가 된, 됐습니다. <laughs> 희생자를 찾으러 가야지. 바이오매스를 터뜨려. 우와. <gasps> 우와! 신난다. 전 세계를 감염시킬 거야. 또 들어가? 여기 터뜨리고 싶은데? 아, 못 터뜨려요. 국경. 아, 여기는 아직 사람이 적겠지. 아. <laughs> 아, 신나. <laughs> 가보자, 가보자. 오랜만에 취향의 게임을 만나서 신이 났어요. <laughs> 친구들 말 찐 웃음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 일로 못 가네. 가자, 가자. 뭔지 몰라도 다 터뜨려. 헉, 관계자 외 출입 금지인 곳이네? 그럼 내려가야지. 문을 열고 저길 열어서 사람을 다 먹어버려야지. 와, 정말 아이디어가 너무 좋다. 내가 촉수가 되다니. <laughs> 누군가 꿈꿔오는 그런 것들이죠. 우와, 이빨 봐. 쓰레기장. 좋아. 열었어요. 어디가 열린 걸까? 아, 여기구나. 그게 내가 바로 위험이야. 어, 열리네? 안녕! <laughs> 바이오매스를 또 퍼뜨려! 아싸! 여기도 이제 내 지역이 되었어요. 내 구역.
좋아. 어? 설마 이런 게임에 맵은 없겠죠? 확인해볼까? 없어요. 그래, 내가 몬스터인데 맵을 보면서 다니는 몬스터는 좀 이상하지. 여기, 여기, 여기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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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있었어. 아, 다행이다. 안녕! 내 먹이들아. 이 키우는 종류였네. 이 육성 시뮬레이션이었네. 이야! 다 죽이자. 일단 다 죽이고. 아, 이 건물 쪼가리들 때문에 사람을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어딨어 대체 사람들 다. 세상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되는 어린 몬스터랍니다. <laughs> 혼자서 먹이도 잘 못 먹어. 쏙 들어갔어요. 어? 디엔에이. 오, 어떻게, 알비? <gasps> 좋아, 이제 거미줄로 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거미줄을, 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새로운 능력을 얻으면 꼭 시험할 수 있는 곳이 나온단 말이죠. 올라가. 아까는 못 왔던 곳까지 올 수 있어요. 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제 별강은 길을 잃지 않는 몬스터예요. 죽이자. 야! <laughs> 아, 이렇게 신날 수가. 어? 어? 이럴 수가. 아! 인간 쪼가리들 때문에 나 조그매졌어. <laughs> 먹어. 사람 먹자. 아, 지금 반찬 투정을 할 때가 아니죠. 아! 여기 또 있었어. 먹으라고, 먹으라고. 아, 차 안에 숨어 있었구나, 인간놈들이. 그래, 반격할 틈을 주면 안 돼, 인간놈들. 여기서? 어? 뭔가 또 열렸죠. 자꾸 열리는데 내가 저길 찾아갈 수가 없네. <laughs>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가봐, 일단.
좋아, 인간놈, 인간놈들. <laughs> 착실하게 저장을 하고 있죠. 오, 뭔가 두 개가 내 색으로 물들었어. 저기 하나 살아있어. 너 이 자식 죽어. 큰일이야. 이제, 이제 길을 못 찾겠어. <laughs> 어, 뭐야, 뭐야. 뭔데? 나 다치겠어. 여기가 열리는구나. 드디어? 드디어! 와! 다 열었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뭐야, 뭔데? <laughs> 다 되긴 했는데, 아, 어디로 가지? 이렇게 인류는 그 어찌어찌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죠. <laughs> 길을 못 찾아서. 비상구를 따라가면 되지 않을까? 사람한테 비상구니까. <gasps> 됐다. 어, 어떡해. 이거 뭐 어떻게 에이 들어가? <gasps> 비상구를 따라갔더니 됐어요. 나이스.
생각하는 별강님.
<laughs> 낯설죠? 아, 어! 뭐가 있었어! 들어가기! 아! 우와! 멋져요. 새로운 세상을 감염시킬 수 있나봐. <gasps> 우와! 나 저거 타고 도심으로 가는 거야? 나 지금은 사람인가 봐요. 엘디. 내려가? 내려가. 조사. 아! 내가 이제 사람이 되었군요. 그리고 몬스터의 자국을 조사하는 거겠지? 어, 되게 움직임이 옛날 페르시안 왕자 같은 느낌이 나요. 이렇게 미묘하게 굉장히 부드러워. 그리고 답답하죠? <laughs> 김치. 어. 뭐가 달라졌나 봐요. 뭔데?
어? 아, 터트리는구나. 너무 신기하다. 이제 드디어 나로 돌아왔어요. <laughs> 내 안에서 이제 이게 나야. <laughs> 아까 조사원들은 쓸모없는 이야기였어. 이게 나지. 좋아, 열었다. 저는 똘똘한 몬스터니까요. 안녕. 잠깐 저장하고. 몬스터라기엔 너무 내가 착하지? 나도 알아.
응, 똘똘한.
아닐 거야. 몬스터에서 놀란 걸 거야, 그쵸? <laughs> 우라늄 광산이래. 우와! 완전 신난다. 여기는 바이오 해저드뿐만 아니고 우란, 우라늄으로도 굉장히 오염되겠군요. 아! 먹어. 그렇지. 안 돼! 안 돼! 이, 인간 놈들아! 으악! <laughs> 아, 죽었어요. 아, 이럴 수가. 몬스터로도 죽을 줄은 몰랐지. 좋아. 한 놈씩 죽이니까 어떻게든 되고 있어요. 됐어, 그냥 가. 이 이상 안 커지는 것 같아요. 지나왔어, 지나왔어. 이제 몇몇 가지는 알겠어요. 그 뭐냐면 이렇게 동그란 것들을 다 채워야 된다는 거. 오! 저장을 하는군요. 오! 저장을 하면 감염이 되는군요. 좋은데? 아! 인간놈들 너무 많다! 아! 아! 몬스터 조용히 살게 냅둬줘! 아, 쉽지 않다. 올라가 볼게요. 아! 여기도 인간이 너무 많아! 몬스터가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들어주세요. 다리는 진짜 기네요. 슈슈슈. 날씬하죠? <laughs> 아, 쟤네들 셀 것 같아. 숨어있자. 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나 조금 해줬어. 나 없어요. 뭔지 몰라도 깨트리자. 아, 좀 오래 해야 되는 거였어. 이제 또 새로운 능력이 생겼네요. 세이브 포인트가 있어. 내가 좀 커졌어요. 와, 이제 한 군데 남았어. 이렇게 해볼까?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이제 이것도 깨트릴 수 있어요. 나 짱 세다고. 우와! 신난다. 다 터뜨리자. 아! 여기 터뜨려. 이제 갈 수 있어. 깨트릴 수 있게 되니까 신난다. 어? 어? 설마? 설마 설마? 깼나? 해치웠나? 이제, 자, 이제 저기 비상구 표시를 따라가면 돼요. 됐다! 쏙 들어갔어요. 카와이 하죠? 와! 이제는 뚫을 수 있어. 얍! <laughs> 야! <laughs> 안 돼! 그러지 마! 야! 조금 해줬어! 와, 어떡해! 일로 와라, 인간놈. 아, 좋아. 이제 먹어야지. 어? 어? 어디 있었어? 아, 좋아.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되네? 와, 나 진짜 세구나, 이제. 아, 안 돼! 엄마, 안 돼, 안 돼! 야! 꽝 하고 터트리는 게 안 돼. 작아지니까. 에이, 이게. 좋아. 아, 겨우 죽였네.
민간인들이 있었어! 안녕, 민간인들. 다 죽일 거야. 이제 세이브 포인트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 세이브 포인트다. 드디어. 큰일 났어. 길을 못 찾아서 인류를 위협에 빠뜨리지 못해요. 아, 평화롭다. 어? 길을 못 찾지만 뭔, 어! 있어! 와! 일로 갈 수 있어. 와! 드디어, 드디어 뭔가 찾았어요. 큰일 날 뻔. 계속 아무데도 못 찾을 뻔했어요. 사람 목소리가! 죽여야 돼. 어, 또 있었네? 먹어! 배는 부르지만 먹겠습니다. 아, 커지니까. 우와! 아, 여기는 더 갈 곳이 없네요. 저쪽에 있군요. 어떻게 들어가지, 절로? 천천히 가보자. 어? 저장을 할 수가 있네? 우와! 이게 뭐야? 아, 알았다! 나 이제 조그마니까 거미줄을 쏠 수 있게 됐어. 이렇게 하면 어디가 열렸을까? 못 들어가네. 됐어, 됐어! 와! 좋아. 여기서 터트리고. 그렇지, 그렇지. 와, 저장했어! 신난다. 드디어 열렸어요, 뭔가 문이. 근데 어디 있어, 그 문이? 나한테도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안 돼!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올라가! <laughs> 아! <laughs> 아, 너무 조그매졌다. 아야! <laughs> 결국 죽었습니다. 오늘 했던 게임은 캐리온. 제가 몬스터가 돼서 감염을 퍼뜨리고 다니는 얘긴데요. 재밌다. <laughs> 역시 절대자가 좋군요. 힘이 있는 게 좋은 거야. 음. 점점 커질수록 능력도 다양해지고요. 약간 퍼즐 요소가 있고, 아주 약간 퍼즐 요소가 있고, 길찾기 요소가 약간 있습니다. 그래요. 인류는 감염되지 않을 거야. 이 안에서 나는 말살될 거야. <laughs> 다행입니다. 인류는 오늘도 제 덕택에 평화로웠어요. <laughs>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요. 안녕히 주무세요. 좋은 밤 되세요.